노래하기 전에 목이 많이 잠겨서 풀고 노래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우리가 운동하기 전에 스트레칭을 하듯이 노래하기 전에도 당연히 목을 풀어줘야 합니다. 가장 안전하고 또 검증이 된 방법들로만 구성됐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노래 최대의 적인 불필요한 몸의 긴장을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프로 가수들은 실제로 무대에 오르기 전에 대기실에서 그냥 가만히 있지 않고요. 모두가 전신 스트레칭과 워밍업을 하고 노래할 준비를 마친 다음에 무대에 오릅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목소리는 몸 전체를 사용하는 악기이기 때문인데요. 목과 어깨 그리고 가슴이 충분히 풀리지 않고 힘이 들어간 상태에서 노래를 하시면 소리가 답답하게 갇히고 또 음정이 불안해집니다. 먼저 이쪽 주변의 근육을 풀어줄 겁니다. 첫 번째로 편하게 서거나 앉아주세요. 어깨를 높이 위로 올렸다가 숨을 하 뱉으면서 툭 힘을 빼고 떨어뜨립니다. 세 번만 같이 할게요. 좋습니다. 이제 턱 근육도 풀어줄 겁니다. 특히나 아래 턱에 힘이 들어가면 소리가 꽉 막혀버립니다. 턱 주변을 부드럽게 손으로 마사지 해주셔도 좋고요. 입을 아 하면서 하악을 딱 떼어주는 연습을 할 겁니다. 무리가 없는 선에서 진행해 주시고요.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그 후에는 혀를 입 안에서 크게 돌려주세요. 반대도 돌립니다. 마지막은 입 주변의 근육을 풀어줄 건데요. 입을 앞으로 쭉 뺐다가 웃으면서 마무리합니다. 세 번 해볼게요. 한 번 더. 다시 한 번. 네, 잘하셨습니다. 턱은 항상 물렁물렁하게 최대한 이완시켜주는 게 중요합니다.